안녕하십니까. 루트 모발이식센터의 이은주 원장입니다. 금일은 60대 초반 여성이신데요. 사진상 보면 앞에 헤어라인부터 거의 정수리까지 밀도가 전체적으로 숱이 이제 굉장히 많이 감소돼 있고, 그래서 이제 머리 속안이 이제 보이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연세도 있으시고 그래서 그 앞에 헤어라인을 뭐 여성 헤어라인처럼 교정하는 건 아니고 헤어라인부터 해서 뒤에 정수리까지 좀 밀도를 보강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 광범위하게 이식을 해야 돼서 저희가 절개식하고 비절개식을 혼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절개는 최대 길이로 이제 절개를 했는데 저희가 이제 뭐 보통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최대 길이로 절개를 하게 되면 4,000모 이상이 나오는데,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 이렇게 탈모가 진행이 되신 분들은 뒤에 선천적으로 뒤에 후두부 모발도 좀 약한 경우가 꽤 있어요. 그래서 한 3,760모 정도 나왔습니다. 그거는 절개는 단위 면적을 채취하는 거기 때문에 뭐 밀도가 약하면 4,000모 안 나오는 경우도 가끔 있죠. 저희가 이제 절개로 해서 앞에 부분을 심고 비절개로 약 한 3,300모 좀 넘게 그 채취를 해서 이식을 했어요. 그래서 정수리 그 지금 가르마하고 탈모된 부위에 좀 이식을 전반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수술 후 1년 후에 사진을 보면 앞에 이제 헤어라인부터 해서 정수리까지 밀도가 많이 보강이 됐죠. 이분은 사실은 수술 전에는 60대 초반이셨는데 사실은 뭐 70대 이상으로 이렇게 보이셨는데, 수술 후 1년 정도가 되고 나서는 완전히 이제 자기 나이하고 이제 비슷한 정도로 이게 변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랜만에 지인들을 만나게 되면 깜짝 놀라서 왜 이렇게 젊어졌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피부를 뭐 특별히 치료를 한 게 아니고 이 단순히 모발만 이식을 이렇게 잘 받았는데도 이렇게 젊어 보이신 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여성분들도 대개 한 50대가 되면 이 그 폐경이 되면서 호르몬의 사이클 자체가 이제 끊어지죠. 그러면 이제 우리 몸에 특히 모발 자체도 굉장히 얇아지고 탈모가 진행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그 모발 숫자 자체가 이제 감소가 되고 많이 가늘어지면 나이가 자기 나이보다 훨씬 많이 들어 보여요. 그래서 이런 사례처럼 단순히 모발만 이식을 잘 받으셔도 훨씬 젊어 보이시고 이렇게 자신감 있게 또 이렇게 즐겁게 생활하실 수 있다는 그런 그 경우를 저희가 좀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